자, 이어서 여덟 번째 마디 마지막 기쁨으로 봉사하며부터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손 멜로디 3번 손가락으로 C 검정 건반, 기쁨, 또 C 검정 건반, 라 검정 건반, C 검정 건반, 레, 도. 자, 한마디만 해보세요. 왼손은요, 기쁨은 E 플랫입니다. E 플랫 두 번 치고 B 플랫 네 번. 자, 오른손 멜로디 칠 때 한 번씩만 쳐주면 되죠. 양손 칩니다. C 검정 건반 치면서 E 플랫, 또 C 검정 건반 E 플랫, 라 검정 건반 B 플랫, C 검정 건반 B 플랫, 레 치면서 B 플랫, 도 치면서 B 플랫. 연결합니다. 열 번째 마디 C 검정 건반. 자, 라를 치는데요. 제자리표 표시가 있을 때는 하얀 건반 칩니다. 다시 C 검정 건반, 또 다시 C 검정 건반, 또 C 검정 건반, 라 제자리표 하얀 건반, 파, 도, 미 검정 건반, 레. 자, 여기까지 해보세요. <clears throat> 왼손은요, E 플랫 열 번째 마디, 오른손 멜로디랑 같은 리듬으로 치면 되겠습니다. F 4번, 그 다음에 B 플랫. 양손 칩니다. C 검정 건반 열 번째 E 플랫, 라 하얀 건반 E 플랫, C 검정 건반 E 플랫, C 검정 건반 E 플랫, C 검정 건반 E 플랫, 라 하얀 건반 F, 파 치면서 F, 도 치면서 F, 미 검정 건반 F, 레 치면서 B 플랫. 연결합니다.
자, 그 다음에 11조 받칩니다. 2번으로 C 검정건반, 또 C 검정건반, 미 검정건반. 자, 붙임줄 나오는 음은 누르고 있고요. 레, 도, 솔, 라 검정건반. 그 다음에 라 검정건반 두 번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해보세요. 두 마디 했습니다. 왼손은요, 쉼표가 두 번 나오고 E 플랫 세 번, 그 다음에 B 플랫 세 번. 자, 양손 칩니다. 쉼표 나오는 부분 오른손만 C 검정건반 두 번 치고요. 또 쉼표 나왔죠? 오른손만 미 검정건반, 그 다음에 왼손 한 번, 두 번 친 다음에 오른손 레 치고요. 도 치면서 왼손 같이, 오른손만 솔, 라 검정건반 치면서 B 플랫 세 번, 또 오른손만 두 번. 자, 연결합니다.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되면은 그 다음 넘어가고 넘어가고 해야 됩니다. 15번째 마디 5번으로 레, 붙임줄 나오고요. 도 치고 파, 파 검정건반, 솔, 그 다음에 C 검정건반, 라 검정건반. 왼손은요 B 플랫 쉼표가 있고요. B 플랫 세 번, 그 다음에 E 플랫 세 번. 자, 양손 칩니다. 쉼표 나오는 부분 오른손만 레 한 번 치고요. 왼손 한 번, 두 번 친 다음에 오른손 도, 파하고 왼손 같이 파 검정 건반, 솔 치면서 E 플랫 세 번, 그 다음에 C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E 플랫, 라 검정 건반 치면서 왼손 E 플랫.
다음 17번째 마디 솔, C 검정 건반, C 검정 건반, 솔, 솔, 라 검정 건반, C 검정 건반, 도. 자, 여기까지 합니다. 자, 왼손은요, E 플랫 3번, 또 E 플랫, A 플랫 3번. <clears throat> 양손 칩니다. 솔 치면서 E 플랫, C 검정 건반 치면서 E 플랫, 또 C 검정 건반 E 플랫, 솔 치면서 E 플랫, 또 솔 치면서 E 플랫, 라 검정 건반 치면서 A 플랫, C 검정 건반 치면서 A 플랫, 도 치면서 A 플랫. 자, 마지막 두 마디 미 검정 건반, 또 미 검정 건반, 또 미 검정 건반, 붙임줄 나오고요. C 검정 건반, 도, 레, 미 검정 건반. 왼손은요, 쉼표 두 번 나오고 B 플랫 세 번, 마지막은 E 플랫 세 번. 양손 칩니다. 쉼표 나오는 미 플랫 오른손만 치고요. 그 다음에 또 미 플랫 한 박자 치고 왼손 B 플랫 한 번, 두 번 친 다음에 오른손 C 검정 건반, 도 치면서 B 플랫 같이 오른손 레만 치고 미 검정 건반 치면서 E 플랫 세 번. 자, 두 마디씩 이렇게 공부를 해서 마지막까지 악보를 봤습니다. 이제는 연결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여덟 번째 마지막 기쁨으로 봉사하며부터 연결하는 연습한 다음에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.
자, 처음부터 하는데요. 페달을 밟을 수 있으신 분들은 페달도 같이 밟아서 연습을 하는데요. 페달은 한 마디에 두 번씩 밟으면은 깨끗하게 밟을 수 있겠습니다. 어려우신 분들은 한 마디 한 번씩이라도 밟아보시고, 자신 있는 분들은 한 마디에 두 번 밟으시고요. 처음부터 끝까지 페달 밟아가면서 연습해 봅니다. 자, 처음부터 끝까지 틀리지 않고 칠 수 있게 되면은 이제 공부가 끝나는 건데요. 삽으로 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오른손은 멜로디만 쳤습니다. 그래도 찬송가 자체가 어려운 곡입니다. 체르니 30번 정도는 치셔야 이렇게 칠 수가 있는 곡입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